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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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듣는 어,
아, 뭐 하고 있었어?
어휴, 왔어. 아빠 칸타타 연습하고 있었지. 아빠 칸타타 에이스잖아. 아유, 앉아봐, 앉아봐. 우리 주인공들 아니야?
아니, 무슨 주인공이야.
아, 주인공이지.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아, 왜 피곤해.
그래, 그래, 앉아봐. 어땠어, 어땠어? 연습 잘했어?
아, 그냥 했지.
아이, 잘했지? 뭐 주인공이니까.
그러니까 역시 우리 믿음의 가정 얼떨결이야?
뭐 주인공이야. 그냥 얼떨결에. 뭐 얼떨결에 한 거지 뭐.
아니지. 다 얼떨결, 우연은 없는 거야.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가정 아들, 딸들이 주인공이 된 거지.
아니야. 그게 요셉 하려고 했던 오빠랑 마리아 하려고 했던 언니랑 갑자기 헤어져가지고 어쩌다가 그냥 우리가 하게 된 거지 뭐.
걔네 왜 헤어졌대?
몰라?
야, 분위기 안 좋았겠다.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야.
그렇게 분위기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의 가정의 아들, 딸들이 주인공을 하게 된 것에 대하여 아빠는 깊은 감사를 표하고 너네가 아주 자랑스럽다. 아빠 너네 이름으로 내년에, 아니 다음 주부터 당장 감사헌금을 시작하려고 한다.
뭐 감사헌금까지.
그러게 뭐 그렇게까지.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뭘 해봐.
한번 해봐, 오랜만에.
아, 지금 너무 피곤해. 이미 하고 왔어.
아니 아니 한번 해봐. 아버지 앞에서 검사도 받고 연습도 할 겸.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이거 두 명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해줄게. 남은 역할은 내가 다 해줄게.
어, 진짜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위에 나레이션 그것만
그래, 아버지 어릴 때 이런 거 많이 했어.
말이랑 여반 주인이랑 이렇게 좀 한번 해보자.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자, 갈게요. 아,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명령을 내려 제국 전역에 인구조사를 실시하도록 했다. 요셉도 인구조사를 받으러 갈릴리 나사렛 마을에서 다윗의 동네인 유대 베들레헴으로 올라갔다.
요셉 다 왔어요?
응, 마리아 거의 다 왔어. 많이 힘들어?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마리아, 잠시 기다리시오. 내가.
잠깐만, 근데 가은아, 너무 너무 성의가 없다. 열심히 해야지, 연습을.
아니, 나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건데 왜?
아니야, 이렇게 해서 무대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믿음의 가정은.
아, 이미 아까 다 연습하고 왔어.
연습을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개인 연습을 할 때 프로의식을 가지고 실전처럼 해야지. 연습을 실전처럼, 실전을 연습처럼, 이런 말도 모르냐 이거지.
맞아, 맞아.
아니, 나는 그냥 남동생이랑 뭐 이런 부부 역할하는 게 싫어. 무슨 얘한테 막 이런 대사를 치고 말고 하는 게. 아,
어, 근데 난 뭐 옛날 생각나서 좋던데? 옛날에 막 우리 성극도 하고 원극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
그건 어렸을 때고.
그래서 난 좀 기분 좋던데? 가족끼리 다 이렇게 있는 게 아버지도 되게 칸타타 즐기시는 것 같고 좋던데 난?
하, 오만 원.
아, 뭔 오만 원이야. 뭐 내가 애도 아니고.
아, 이거 그냥 십만 원.
아, 귀찮아. 아, 됐어.
아, 알겠어, 알겠어. 십오만 원.
요셉 다 왔어요?
응, 마리아, 거의 다 왔어. 조금만 기다리시오.
아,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리시오. 내가 빈방을 알아보고 오겠어.
아빠, 화장실, 화장실!
저기 빈방 있어?
없어!
여기 빈방 있어?
방이 없는데.
저기 빈방 좀!
누가 밤에 시끄럽게 구노?
혹시 빈방, 빈방 있어요?
방은 없고 마구간은 있는데.
마구간?
마구간 말 액션!
이!
마리아, 좀 더 힘을 내요!
이제 아기가 나오려나 봐요! 아.
마리아!
역시 믿음의 가정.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치워!